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본은행은 이십삼 일 시장의 예상대로 정책금리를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로 유지했습니다. 유럽중앙은행 이씨비도 이번 주 목요일 정책금리를 결정하는데 시장에서는 일본은행처럼 이씨비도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은행은 이틀간의 금융정책결정회의 후 기존의 대규모 금융완화 정책을 유지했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와 이씨비가 고금리를 통한 긴축 정책을 시행해온 것에 비해 일본은행은 초저금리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해 첫날 일본 이사카와현 노토 반도에서 발생한 지진과 올봄에 예정된 임금 협상을 고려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면서 이날 일본은행의 정책금리 동결은 예상된 것이었습니다. 이씨비는 이십오 일에 통화 정책을 결정하는데 시장에서는 이씨비에서 금리 인하 신호가 어떻게 나올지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금리 자체보다는 통화 정책에 관한 당국자의 발언에 변화가 있는지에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씨비 관계자들은 여전히 금리 인하와 거리를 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은 이번 달 말에 기준금리를 결정합니다. 이번 달보다 오는 삼월에 열리는 정례회의에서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시장은 기대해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연준의 삼월 금리 인하 기대가 약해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연준이 오는 삼월에 금리를 내릴 가능성을 사십 점 오 퍼센트로 보고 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육십 퍼센트대였습니다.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방은행 총재는 지난해 십이월 씨피아이가 소폭 반등한 것을 주목해야 한다며 삼월 금리 인하는 이르다고 밝혔습니다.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도 금리 인하는 시기상조라고 언급했습니다. 경제전문방송 씨엔비씨는 연준이 이번 주에 발표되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물가지수와 지난해 마지막 분기 미 국내 총생산 속보치를 주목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오스턴 굴즈비 시카고 연방은행 총재는 두 지표를 통해 앞으로 연준의 금리 방향을 짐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연준의 금리 인상 행보가 마무리되면서 달러가 다시 강세를 보이기는 어렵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유니크레딧의 애널리스트는 달러화의 힘이 더 실리려면 미국 정책 금리가 더 높게 더 오래 유지될 것이라는 시나리오에 대한 기대가 회복돼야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골드만삭스는 연준이 삼월부터 올해 모두 사 차례에 걸쳐 금리를 인하하고 이씨비도 연준을 따라 금리 인하에 나설 것으로 보이지만 일본은행은 오히려 사월에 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갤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갤라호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